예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위키기자 박병형입니다. 어, 우리나라가 어, 이천 년 초에 벤처가 굉장히 활성화가 됐죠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벤처에 대한 어떤 로망을 가지고 있었는데, 어, 벤처 모럴 해저드가 걸리면서 우리나라가 순식간, 어, 벤처 붐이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가장 그 언론이, 언론이 오픈돼 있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있고, 그리고 저변 확대가 될 수 있는 언론 매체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다 해서, 어, 위키트리를 찾았고, 위키트리에다 시종일관 벤처에 관련된, 어, 칼럼을 계속 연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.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세계에서 가장 유능하고 도전적이고 혁신적이고 열정이 가장 많은, 어, 가지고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젊은이들에게 가장 맞는 적합한 산업은 벤처입니다. 벤처는 새로운 기술과 혁신적이고 도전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기업이 전 세계 시장을 다 장악했지 않습니까? 그 위에 우리나라 벤처기업의 젊은이들이 만든 제품들이 그 위를 타고 전 세계를 향한다고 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글을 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. 처음에는 이제 벤처라는 그 아이템을 가지고 글을 지속 썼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. 어떤 사람은 개인적으로, 어, 벤처는 이제 한물 갔는데 왜 이렇게 자꾸 벤처라는 말을 들먹거리느냐 하는 그런 어떤 비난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, 어, 위키트리에 대한 어떤 그, 어, 신문의 독자층이나 보는 사람들의 수준이 상당히 그, 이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분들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위키트리에다가 지속성을 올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얻기 시작했고, 그거 위키트리를 통해서 각종 포털 사이트라든가 각종 블로그에 이 글이 전염이 됐습니다. 그러면서 엄청나게 반응이 좋아서 오늘날 이렇게 벤처 르네상스가 오는데 하나의 큰 기여를 했다고 개인적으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생활입니다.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, 어, 제가 아침에, 어, 벤처에 관련된 기사를 쓰려고 하면 많은 sns, 즉 페이스북이나 트위터, 블로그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우리 벤처기업이 과연 원하는 게 뭘까, 뭐가 아픈 곳일까 하는 것들을 전부 다 수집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아침 출근하기 전에 조용히 칼럼을 정리합니다. 그리고 위키트리에다 기사를 올리게 됩니다. 그 기사를 올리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격려의 글이거나 혹은, 어, 수정을 하거나 보완해 달라고 하는 글을, 글을 받을 때마다 가장 보람을 느끼고, 또 새로운 어떤 카-, 어, 기사를 쓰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을 보면은 어느새 위키트리의 그 기사는 나에게 하나의 생활의 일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.
어, 벤처 손톱 밑에 가시를 누가 뽑아줄 것인가 하는 그 기사를 올릴 때입니다. 막 벤처의 그 실패의 교훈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든가 성공의 어떤 그 기쁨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벤처 기업을, 기업을 운영한다는 것은 큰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손톱 밑에 가시처럼 가장 아프면서 그것만 풀어만 준다고 하면은 금방 풀릴 것 같은 그런 아픔이란 게 누구네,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것입니다. 그 칼럼을 썼을 때 많은 벤처기업들이 격려의 글을 해주고 정말 아픈 것을 잘 지적해줬다라는 그런 어떤 격려를 받았을 때 가장 기억에 오래 남고 그 기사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.